한국인의 밥상 황제성입니다. 이제껏 황제성 씨의 밥상엔 늘 누군가가 함께였습니다. 그런데 그런 황제성 씨는 오늘 처음으로 혼자 밥을 먹습니다. 하지만 막상 혼자 가보려니 발길이 떨어지질 않습니다. 언제나 가족, 친구가 늘 맞은편에 있었는데 오늘은 아웃사이더의 노래 제목 마냥 지 혼자 외톨이입니다. 결의를 다지기 위해 정몽주 선생님의 동상에 인사를 드려봅니다. 한참을 걷던 중 만난 러브버그, 이 개버러지 같은 것들이 재성씨 주위에서 짝짓기를 합니다. 이것들이 내 성격을 까먹었나 본데요. 공공장소에서 애정행각은 금지겠지요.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참 진짜 입에 담기 힘든 욕이 나올 정도로 덥습니다. 아, 아!